다 찾으셨으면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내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그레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들을래?
여기서 그냥 포기하면 평생 후회할 것 같다.
오랜만이네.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누구?
나 몰라. 세요?
첫 작품이네. 한번 잘해봐.
두 분이 처음에 서로 어떻게 알게 됐어요?
얘랑 나랑 같이 수업을 하나 들었었는데요. 뭐, 뭐였더라? 건축, 뭐 건축가 뭐였지?
너도 말 놔.
제가 못 나요.
놓으라니까?
아, 갑자기 막 놓으라고 하면 제가 못 나요.
자, 이거 계약금. 그때 네가 지어줘. 공짜로. 알았지?
너 옛날에 약속했었잖아. 나 집 지어준다고. 기억 안 나?
약속!
첫사랑이 원래 잘 안 되라고 첫사랑이지. 잘 되면 그게 첫사랑이니? 마지막 사랑이지.
왜 날 찾아온 거야?
궁금해서. 지금은 어떤지 궁금했어.
모습이 얼만큼 의미가 될 수 있는지 많은 날이 지나고.
어, 혹시 이 영화 본 사람? 예, 어, 많이 안 봤는데, 예, 이 영화 결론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본 결론은, 예, 한가인 별로 이수, 이수지가 아니고 <laughs> 수지 이쁨. <laughs> 예, 수지 이쁨. 내가 내린 결론인데, 이 건축가 개론이라는 영화는 대학교 일 학년 때 만난 첫사랑에 대한 영화입니다. 혹시 여러분 첫사랑 있나요? 사랑해 본 적 있나요?
다들 왜 그러죠? 시험 후유증 남아있나요 지금? 누구를 사랑해보고 그 다음에 연애 편지를 써보고, 어, 사랑하게 되면 막 편지가 쓰여집니다. 어, 목사님도 연애할 때 어, 편지를 정말 많이 썼어요. 어, 하루에 한 편씩 꼬박꼬박 편지를 쓰고, 편지에서 이게 너무 표현하고 싶은 것이 많아서 수필도 썼고 소설까지 썼습니다. 어, 사랑은 놀라운 힘이 있어요. 어, 나도 모르겠어요. 내가 노벨 문학상 받을 만한 이런 능력이 있는지. 근데 나중에 보게 되면 상당히 유치하죠. 이게 이제 사랑의 어떤 힘인데, 지금 사도 바울이 자기가 사랑하는 교인들에게 마치 연애 편지 쓰듯이 그렇게 지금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섯 가지로 빌립보 교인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 보게 되니까 나의 사랑하고 하면서 사랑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 사랑이라고 사람들을 표현하고요. 두 번째로 보게 되니까 사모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모. 이것은 갈망한다, 보고 싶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형제. 이 형제는 헤이 브라더, 그 <laughs> 용감한 녀석들 이거에서 나오는 거 말고, 여기서 말하고 있는 형제는 뭐냐면 같은 식구, 그만큼 나에게 완전 소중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나의 기쁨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나의 면류관. 이 면류관은 올림픽에 금메달 딴 사람에게 줬던 이 월계관을 의미하는데 최고의 상급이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지금 다섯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다섯 가지요. 외울 수 있죠, 여러분? 첫 번째가 뭐죠? 예, 잘 못하는 것 같, 우리의 수준이 좀 안 되는 것 같으니까 화면을 좀 보여주세요. 예, 예. 사랑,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예, 이렇게 지금 바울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말을 많이 썼으면 좋겠어요. 사랑이란 말, 사모라는 말, 형제 자매라는 말, 기쁨이라는 말, 면류관이라는 말, 이런 말을 많이 썼으면 좋겠어요. 보면 우리는 좋은 말보다 나쁜 말 쓰는 걸 더 좋아하죠. 그렇죠? 욕을 해야지 대화가 되죠. 커뮤니케이션은 욕으로 항상 이루어지죠. 우리의 언어는 한국말도 아니고 영어도 아니고 욕입니다. 아닌가요? 목사님 예전에 어, 모 학교 갔더니 어, 나한테도 어떤 놈이 와서 개새끼라고 하더라고요. 예, 이게 상당히 <laughs> 우리 가운데 아주 보편적인 것 같아요. 예, 네, 이해합니다. 뭐, 뭐 <laughs> 내가 개새끼면 저는 뭘까? <laughs> 상당히 궁금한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 사랑, 사모, 형제, 자매, 기쁨, 면류관 이런 말을 많이 써야 돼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 한번 어, 야 사랑아 한번 이렇게 이야기해 봅시다. 야 사랑아. 상당히 이상하죠. <laughs> 예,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너무 좀 이상한 것 같고 오늘 상당히 여러분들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여기 꽃꽂이가 있는데 뒤쪽에 보면 좀 말라 비틀어진 게 있어요. 오늘 확인하는데 누가 했는지 모르겠어요. 뒤에 좀 마른 게 있는데 여러분의 상태가 이 꽃꽂이 뒤에 있는 숨어있는 꽃 같아요. 말라 비틀어져 있는, 힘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이러한 모습 가운데 있습니다. 시험 때문에 그렇죠? 굳이 뭐 시험에 핑계 댑시다. 어, 아니더라도.
우리가 이런 내가 좋은 표현을 쓸 수 있는 사랑, 사모, 기쁨, 면류관, 형제, 자매 쓸 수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단지 이성 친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있는 주변에 있는 많은 친구들, 내가 이렇게 특별하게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친구들이 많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친구들이 많기 위해서 기도하길 바랍니다. 내가 교회 와서 신앙생활하면서 내 주변에 내가 이렇게 완전 소중하게 여기는 친구들이 많길 원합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길 바라요. 세상에서 좋은 친구를 얻는 것만큼 소중하고 귀하고 하나님의 복이 없습니다. 좋은 믿음의 친구를 얻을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은 지금 연애 편지 쓰듯이 교인들에게 자기의 마음을 이렇게 다섯 가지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본론을 이야기해요. 가장 중요한 이야기, 일 절 후반부에 보게 되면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 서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정말 하고 싶었어요. 지금 교인들에게 하고 싶었던 핵심되는 내용은 다른 것이 아니고 주 안에 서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바울과 빌립보 교인들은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가서 직접 도움을 줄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이 메시지를 통해서 도움이 줘야 되는데 무슨 말이 좋을까? 주 안에 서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주님 안에 굳게 너희 자리를 지키고 있어라. 너희 믿음의 신앙의 자리를 잘 지켜라. 이 말입니다. 왜 우리가 주 안에서 서야 되는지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게 되면요. 첫 번째로 우리가 힘든 일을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주 안에서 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힘듭니까? 성경표 나왔죠? 안 나왔어요? 다음 주에 힘들 거예요. 그러면 성경표 안 나온 친구들은. 예. 성경표가 나오게 되면 예, 용돈이, 용돈이 삭감된다든지 뭐 외출입이 금지가 된다든지 핸드폰 뺏긴다든지 다양한 조치가 여러분들 가운데 취해지죠. 심지어는 뭐 교회를 못 나가게 한다든지. 아, 어제 들어보니까 중앙고에서는 오늘 수학여행 떠나는데 수학여행 못 가게 엄마가 너 가지마, 너 같은 것은 갈 가치가 없어, 공부나 해, 자빠져 있어. 이런 조치. 힘들죠. 어, 공부 때문에 힘듭니다. 또 친구 때문에 힘들어요. 전에는 친했던 친구인데 어느 한순간 애가 급변했어요. 돌변했어요. 그리고는 내 뒤에서 막 욕하고 다니고 친구들하고 작당 모의해가지고 나한테 막 나쁜 년이라고 막 이렇게 부르고 이런 친구들 힘이 힘들죠. 어, 이제 어버이날이 되어가지고 식구들끼리 외식하러 나갔습니다. 나가서 중국집에 갔어요. 그래서 이제 시킵니다. 나는 짬뽕 먹을래, 나는 짜장 먹을래, 나는 뭐 탕수육 먹을래, 나는 팔보채, 아, 팔보채는 안 돼, 먹지 마. 엄마가 먹지 말라고 그러고 이 안에 세 개래 이렇게 이제 막 이야기를 하고 주문을 하고 있어요. 어, 막 이제 이거 먹을까 막 주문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엄마가 아빠한테 우리 헤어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아빠가 너무 당황한 거예요. 헐, 아니 무슨 이혼 이런 것을 중국집에서 애들 앞에서 어버이날 그것도 무슨 소리냐고, 장소가 중요해? 지금 헤어지자. 그러면서 이제 엄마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니네들도 엄마인지 아빠인지 선택을 해. 아까 방금 짬뽕 시킨 놈 아빠한테 가. 짬뽕. 짜장은 나한테 와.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 짬뽕이야. 이 짬뽕 같은 인간들, 짬뽕 같은 놈들 하면서 이제 막 뭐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막 싸워요. 그리고 집안이 이렇게 막 깨집니다. 풍지박산이 나요. 그럴 때 여러분 심정이 어떠나요? 힘들죠. 어렵죠. 집에 있기가 싫죠. 힘들 때가 있습니다. 힘든 것은 종류가 다양한데 우리의 삶에 얼마든지 힘든 일이 찾아올 수가 있어요. 힘든 일이 오게 되면 교회도 나오기 싫어집니다. 내가 예전에는 둘로스, 보이스 뭐 여러 가지 봉사하고 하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이것도 다 하기 싫어져요. 이제는 그냥 혼자 조용히 살고 싶어집니다. 여러분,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울이 해결점을 주고 있습니다. 주 안에 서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 서라. 교인들을 직접 가서 도와줄 수가 없어요. 교인들이 힘들어하는데. 그래서 가장 핵심이 되는 이야기, 메시지를 지금 보내주고 있어요. 주 안에서 서게 되면 너희들 어려운 것들 극복할 수 있을 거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 서기만 하면 모든 문제에 대한 해결점을 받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어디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예전에도 이야기했었죠. 전치사 in. In이 무슨, 무슨 뜻이죠? 안에. 예. 지난번에는 많이 했었는데 시험 끝났다고 다 까먹었는 것 같아 벌써요. In, 뭔 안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 피씨방에 갑니다. In the 피씨방. 그러면 막 좋아요. 막 게임하고 힘이 납니다. 그 다음에 뭐 노래 부르면 in the 노래방. 아, 기분이 좋아집니다. 근데 그거 가지고 완전히 해결이 안 된다고 그때도 제가 이야기 드렸어요. 우리가 주님 안에 들어갈 때, in 주님, in the Lord, 주님 안에 들어갈 때 우리 가운데 힘이 나고 용기가 나고 모든 어려움에서 우리가 해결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안에 들어가 있다고 그걸 끝나지 않고 주님 안에 들어가서 굳게 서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내 믿음을 가지고 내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가지고 이 믿음 가운데 굳게 서 있으면 우리가 다 이길 수가 있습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모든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힘은 내가 주님 안에 서 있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 서 있는 것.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 서 있는 것. 여러분, 힘들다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좌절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떤 친구는 시험 망쳤다고 자살하겠다고 페이스북에 올려놨어요. 예. 어, 이야기 드리지만 죽기 전에 꼭 저한테 먼저 이야기해 주시고 죽으시길 바랍니다. 예, 내가 좀 알고 기도라도 할 수 있게끔. 힘들고 어려울 때 좌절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주님 안에 설 때 여러분이 다시 회복되고 일어설 수 있다는 말씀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주님 안에 서야 될 이유는 마귀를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귀를 이긴다는 거 상상도 못 해봤을 거예요. 지금 여러분 앞에 귀신이 있다고 칩시다. 예, 여기 캄캄해요. 예. 여러분 밤 열두 시 교회 캄캄한데 혼자서 와서 기도할 수 있어요? 엄청 무서워요. 내가 고삼 때 그렇게 일 년간 해봤는데 미치는 줄 알아요. 그러면서 담력이 엄청 커진 것 같아요. 새벽 두 시에 혼자 교회에서 어, 불 켜면 막 전기요금 나간다고 그래가지고 불도 안 켜고 거기서 막 혼자서 막 하는데 엄청 무서워요. 엄청 막, 막 귀신 한 백 마리가 나를 잡아먹는 것 같아. 막, 하, 막 엄청 그때 세졌어요. 그때 하면서 세졌는데 목사님이 군대에 있을 때 믿음이 무척 좋았습니다. 매일 밤마다 후레쉬도 들지 않고 산길을 헤맸습니다. 매일 밤마다. 강원도 산 무서울까요? 안 무서울 것 같아요? 엄청 무서워요. 불빛 하나 없어요. 전구 전등 하나도 없어요. 사람이 없어, 사람이. 근데 거기 밤마다 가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 보초 서는 우리 친구들, 군인들, 이 사람들에게 커피 주고 또 기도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갔습니다. 하, 밤마다 초소 여덟 개를 돌아가라는 거예요. 산속에 아무도 없는데 좀 심심하면 몰래 뒤로 가요. 들어가서 애비야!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막 기절해서 막 남들 막 총 쏘려고 하고 막 이렇게. <laughs> 근데 대부분 총 안 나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잘 모르시죠? 예, 최전방이 아닌 이상은. 우리가 이렇게 무서워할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이 초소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어, 귀신을 봤대요. 보초서다가 이렇게 귀신을 앞에 막 귀신이 앉아있대. 그러니까 누가 앉아있는데 보니까 다리는 없대 사람이. 이렇게 뭐 무섭죠 엄청나게 이런 이야기하면. 어 그러면 가서 어떻게 하냐면 마귀야 물러가라! 예수 이름으로 마귀야 물러가라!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막 산속에다 막 밤에 막 소리 지르는 거예요. 어 그럼 얼마나 통쾌한지 모르겠어요. 막 마귀 다 물러가고. 이 마귀를 쫓아낼 수 있는 것은 목사님만 쫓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도 쫓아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굳게 서 있으면 마귀 아무것도 아니, 별것도 아닙니다. 누구든지 예수님 안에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요즘에는 이 마귀가 눈에 보이게 공격을 하기보다는 은밀하게 공격을 합니다. 아주 집요한 놈이에요. 이 스토커 같아요. 보이지 않게 끊임없이 파파라치처럼 계속 쫓아다니면서 나를 집요하게 공격하는 놈. 예측하기 힘듭니다. 시험 기간에는 공부한답시고 나를 공부로 막 꼬드기더니 이제 시험 끝나니까 친구들하고 노는 것을 통해서 마귀가 자꾸 나를 꼬드깁니다. 마귀는 우리가 주님 안에 서 있는 것을 가장 싫어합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꺼내오는 것, 이게 바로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주님 안에서 꺼내오는 것. 잠깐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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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목사님이 고등학교 다닐 때 어, 사람들이 그 롤러스케이트를 많이 탔습니다. 혹시 여러분 롤러스케이트 탈 줄 아나요? 네. 그 롤러장이라고 있었어요. 롤러장. 롤러장이라고 여러분 이제 좀 이게 세대 차이가 많이 나가는데 그 롤러장이라고 있어요. 어, 그 당시에는 피씨방 노래방 같은 게 없었습니다. 아직 우리나라에. 놀러장에 가야 돼요. 놀러면. 놀러 가는 데가 놀러장, 롤러스케이트 타면서 이제 예. 음악이 막 나와요. 음악. 막 디스코 막 나오고 거기 가게 되면 동네 유명한 양아치들, 날라리들 다 있어요. 그래서 탈선하기 아주 좋은 장소가 되는 것이죠. 어, 친구들이 자꾸 꼬셔요. 야, 놀러장 한번 가자, 가자. 야자 빠지고 가자. 그래서 애들이 이제 한 명, 두 명씩 야자 빠지고 롤러장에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담임한테 걸려서 되게 쳐맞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런 일이 계속 반복이 되고, 이게 놀러장인데 놀러장에 꼬시는 이 모습이 마귀의 모습과 상당히 비슷합니다. 교회 안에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야, 나가자, 나가. 뭐 교회 안에 뭐 있어. 오늘같이 비 오고 우울한 날은 음파 가야지. 음파 그 꽃을 보면서 내가 좀 어떤 낭만을 느껴야지. 나가자. 야, 힘들고 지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있는데 친구들이 도움이 되지 무슨 교회가 도움이 돼. 교회 밖으로 나가자. 계속해서 우리에게 은밀한 속삭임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내가 좀 나쁜 짓을 했어요. 그러면 또 속삭임이 나옵니다. 아, 너같이 나쁜, 너같이 거지 같은 인간이 무슨 교회냐. 너 같은 놈은 교회에 있으면 어울리지가 않아. 나가자, 나가자. 이게 바로 마귀의 속삭임이 되는 것입니다. 마귀의 목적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으면서 우리를 교회에 못 나가게 하는 것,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것을 방해하는 것, 주님 밖으로 나가게 하는 것, 이게 바로 마귀가 존재하는 목적입니다. 혹시 여러분 교회에 못 나가게 하는 것들, 못 나가게 하는 것, 방해하는 세력들 있으면 전부 다 마귀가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예배의 자리를 잘 지켜야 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이 예배의 자리를 지켜야겠다. 나에게 있어서 우선순위는 이 예배이다. 예배를 통해서 내가 주님 안에 굳게 서 있는 것을 나타나고 보이자. 예배를 통해서 내가 마귀를 능히 무찌를 수 있다는 것을 보이자. 우리 가운데 이러한 모습이, 이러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예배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것은 시시한 것이 아닙니다. 이 예배의 자리를 통해서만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가 있고 대적할 수가 있고 주님 안에 굳게 설 수가 있는 거예요. 세 번째로 우리가 굳게 서, 서야 되는 그 이유는 바로 우리 가운데 마음에 평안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행복하기를 원하죠? 아닌가요? 다 저주받고 죽기를 원하나요? 지금 여러분의 표정이 지금이라도 시간이 되면 나 빨리 죽고 싶습니다. 혹시 그런 사람 손 들어봅시다. 저 뒤에 한 명 손 들었는데 끝나고 저 좀 만나시기 바라고. 내가 아무리 공부를 잘하고 내가 아무리 얼굴이 이뻐도 행복하지 못하면 그건 정말 불행한 것이죠. 어, 혹시 여러분 가운데 정말 불행한데 이런 불행한 친구 있나요? 제 목소리 흉내를 잘 못 내요. 좀 이해해 주길 바랍니다. 목사님, 저는 너무 예뻐서 걱정이에요. 제 외모 때문에 다들 절망에 빠져요. 너무너무 이뻐서. 저한테 한번 말 걸어보지 못한 남학생들 보게 되면 너무 슬퍼져요. 혹시 이런 학생들 있나요? 여러분들 가운데? 혹시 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빨리 정신병원에 가보시길 바랍니다. 더 늦기 전에. 심각, 조금 한 단계 넘어가면 국내에서 못 고쳐요. 이런 학생들은. 예. 저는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드림교회 청소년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행복하기를 원해요. 여러분들이 이 예배의 자리를 통해서 행복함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마음속에 진정한 평안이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 행복함을 못 누렸습니다. 기쁨이 없었어요. 평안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안에서 막 사람들이 싸웠습니다. 와, 예배 드리고 있는데 저 뒤에서 막 싸우는 거예요. 막 머리 잡고 막 이년아 저년하면서 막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행복할까요? 허, 재밌네, 좋은 구경이네, 막 그런 기분이 나나요? 우리 교회 어, 뭐 보이스에 이렇게 어, 목사님 볼 때 뭐 그럴 일은 없는데 어, 윤경이랑 다은이랑 막 싸우는 거예요. 이렇게 아, 싸우면서 막, 막 서로 막 욕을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절대 그럴 애들은 아니에요. 그리고 애들이 두 파로 나뉘는 거예요. 어, 중학생들은 다 윤경이한테 가고 고등학생은 다 어, 다은이한테 가고. 아, 그 모습을 보면서 보이스에서는 어, 잘 됐다고 박수치고 <laughs> 스키팀, 어, 스키팀으로 와, 거기 있지 말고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럴까요? 그러지 않죠. 교회 안에서 파벌이 생긴다든지 나는 누굴 좋아해, 나는 누굴 좋아해 하면서 갈라지는 거, 이게 정말 괴로운 일이죠. 우리가 교회에 와서 정말 진정한 평안을 찾고 행복을 누리고 이렇게 기분을 가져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이 바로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유오디아 순두게 두 여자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한 마음을 가지고 한 목표를 향해서 가지 못했습니다. 지금 우리 청소년부는 한 가지 목표를 향해서 우리가 가야 됩니다. 챌린지 칠백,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쭉 전진해서 나가야 돼요. 근데 우리 가운데 분열이 있거나 우리 가운데 서로 그래, 너나 전도해라, 나는 쿠키나 내가 까먹을 테니까 막 이런 마음, 여러분들 이런 모습 가운데 우리가 절대로 안 되죠. 우리 가운데 하나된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굳게 서야 돼요. 굳게 서는 가운데 하나된 마음이 생기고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이 평안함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심령이 이 시간에 굳게 서는 가운데서 평안함의 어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럴 때 내 가운데 문제가 해결되고 진정한 평안이 생깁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에 보니까 우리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 즉 주님께 굳게 서 있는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신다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분명히 힘든 친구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안에 들어가서 굳게 서 있으면, 믿음으로 내가 굳게 서 있으면, 내 반석, 내 기초가 믿음이 되어 있을 때 주님께서 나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평강으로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생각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내가 주님 앞에 굳게 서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님 앞에 굳게 서서 모든 어려운 것들, 모든 힘든 것에서 자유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같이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힘들고 지쳐.